안녕하세요. 게으른 여자 유마마입니다. 시작은 기분 좋게 서울숲에서 찍은 영상으로 시작해보려 합니다. 위치는 가까운데 게으른 성격에 오 년 만에 와본 것 같습니다. 한 번씩 이렇게 나와 산책도 하면 좋은데 저 같은 사람은 집 앞에 나가는 것만으로도 많은 생각과 고민을 한답니다. 칠 년 전부터 유튜브를 하고 싶었는데 결혼한다고 미루고 임신했다고 미루고 출산했다고 미루고 이제서야 한번 해볼까 하다 둘째가 또 생겨버렸네요. 시간이 지나면 평생 후회할 것 같아서 이렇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채널 컨셉을 정할 때 맛집, 육아, 재테크, 짠순이 등등 깊은 지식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지만 하고 싶은 것들이 많았는데요. 이것만큼 딱 맞아 떨어지는 게 없어서 정하게 되었습니다. 다시 인사드릴게요. 게으른 여자 유마마입니다. 게으르지만 하루에 한 개씩 하다 보면 저도 조금은 부지런해지겠죠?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